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아, 요즘 세계적으로 또 저희, 저희 나라뿐만 그런 게 아니라 상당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문제 언제나 종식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경영권에 참여하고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만은 지금은 급전직하 상황에 놓여 있는 아, 그런 지금 처지에 놓여 있군요. 왜냐하면은 확진자도 생기고 또 모든 수입이나 수출이나 이런 어떤 경로가 차단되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뭐 저희뿐만이 그런 게 아니라 대기업도 그런 것 같습니다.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난주 역시 금요일 토요일 아, 만남 주소는 개별 미팅을 신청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미팅을 해드렸습니다. 그 중에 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은 전화를 못 해드렸습니다. 아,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만남 주선을 해드렸습니다만은 그 중에 세 커플이 탄생이 되셨습니다. 아, 서로가 만나보다가 결혼을 한번 생각해 보겠노라고 아, 이렇게 전화를 주셨군요. 아, 그 중에 또 불만이 많으신 분들도 계십니다. 아, 퇴짜를 맞은 건지 퇴짜를 놓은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객관성으로 누가 누구를 퇴짜를 놨다 퇴짜를 맞았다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서로가 인연이 아니어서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아, 회원님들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저한테 막 감정 섞인 대화를 막 이렇게 막 통화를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 카톡 사진을 보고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또 전화를 안 하신 분도 계십니다. 제가 일일이 참고해서 또 통화해보고 또, 또다시 만남 주선을 해드려 볼까 생각을 합니다. 아, 많은 분들이 참석 예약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십니다. 어제 오늘만 해도 벌써 열다섯 명이 참석 그, 자, 신청, 아, 개별 미팅 신청을 하셨습니다. 아, 최선을 다해서 이번 주 역시 아, 개별 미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혼자 계신이라고 아, 늘 외로움을 함께 나눌 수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라도 누군가를 만나려고 애를 쓰시는데 아, 사람을 만난다는 게 정말로 힘이 든 것 같습니다. 회원님 여러분들, 인연이 아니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만나다가도 또 만난다가도 몇 개월씩 만나다가도 깨지는 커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이거는 뭐 글쎄요, 우주의 기운에 따라서 아, 순리대로 그렇게 가는 건지, 아, 만날 때는 좋은데 헤어질 때는 서로 앙숙이 돼서 헤어지는 커플들이 많습니다. 아, 그렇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만남이 되었으면 아름다운 헤어짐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강남 싱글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다음 모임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아, 개별적인 미팅을 다시 주선을 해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에디정입니다.